안녕하세요. 구명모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 인가결정을 받은 후에 통장의 압류를 해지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이에 대해서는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긴 하지만 약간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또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직접 법원에서 비치되어 있는 안내문을 가지고 왔거든요. 그 안내문에 아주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안내문을 함께 보면서 제가 설명드릴 거거든요. 이번 영상 보신다면 압류 해지를 충분히 혼자서도 할 수 있으니까 이 영상 참고해서 직접 압류 해지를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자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개인회생 인가받고 압류 취소 신청이라고 되어 있죠. 괄호 안에 보시면 중요한 내용인데요. 압류된 사건이 하나인 경우를 예를 들어 설명한 경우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 만약 압류된 사건이 두 개 이상인 경우에는 그 사건의 수에 맞춰서 밑에 기재된 자료를 추가적으로 발급받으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예를 들어 통장에 압류가 되어 있는데 채권자 한 명이 압류를 했단 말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자료 하나만 발급을 하면 되지만 채권자가 두 군데 이상에서 통장을 압류했다. 국민은행, 신한은행 두 곳에서 나의 계좌에 압류를 했다. 그럴 경우에는 각각 한 통씩 필요하기 때문에 같은 걸 두 부씩 발급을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부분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1번입니다. 개인회생과에 가서 각 법원을 가시면은 개인회생과가 있거든요. 개인회생과를 먼저 방문하셔서요. 인가결정 정본 그리고 채권자 목록 등본을 발급받습니다. 그리고 민사집행과를 가요. 민사집행과 7번 창구라고 되어 있는데 각 법원마다 창구 번호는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민사집행과는요, 압류를 한 법원의 민사집행과를 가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개인회생은 인천지방법원에서 했는데 압류 결정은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이루어졌다. 그럴 경우에는 개인회생과는 인천지방법원을 가셔서 서류를 발급을 받는 거고, 그 다음에 민사집행과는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있는 민사집행과를 방문하시는 겁니다. 이 부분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압류를 한 법원의 민사집행과를 방문해서 본인의 압류 사건에 대한 결정문을 발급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아래 요 괄호는 그냥 인천지방법원을 기준으로 한 안내니까 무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채권 압류 및 추심 명령 결정 정본을 발급받는 건데, 여기서 이제 압류가 만약 한 건이면 하나만 발급받고, 만약에 두 건이다 그러면 각각 압류 결정 정본을 하나씩 하나씩 발급받는 거예요.
그리고 3번 신한은행을 가서 법원 안에 보면 신한은행이 다 있거든요. 예납 송달료를 납부를 합니다. 예납 송달료는 본인을 제외한 나머지 당사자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채권자와 제3채무자들이라고 되어 있죠. 채권자라 하면 압류 신청을 한 채권자를 의미하고요. 제3채무자라 하면 내가 쓰고 있던 통장 계좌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통장 계좌가 하나고 그 다음에 채권자 한 군데에서 압류를 했다. 그러면 송달료는 각각 하나하나 두 건을 납부하면 되거든요. 그 송달료는 얼마냐 하면 5,200원이에요. 한 건당 5,200원이니까 만약에 압류가 한 건이다. 그러면 채권자가 한 군데고 제3채무자도 한 군데다. 그러면은 하나 하나 해서 5,200원 곱하기 2를 하시면 되겠죠. 10,400원을 납부하고 송달료 영수증을 발급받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인데요. 4번이죠. 민사집행과를 가셔서 여기 39번 양식을 작성 후라고만 되어 있는데 이게 압류 해제 신청이거든요. 양식은 아주 간단해요. 종이 하나로 되어 있는데 사건 번호만 기재하고 본인 이름 및 도장만 찍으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니까 이 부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작성을 해서 송달료 납부하고 그 다음에 인가결정 정본, 채권자 목록 등본 발급받은 거 있죠? 그거 하고 압류 결정문하고 같이 신청서 뒤에 첨부를 해서 제출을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 일주일 이내에 압류 해지 결정이 다 내려지게 되고 통장의 압류도 풀리게 되는 거죠. 그 이후에는 정상적으로 통장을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통장 압류 해지하는 건 아주 간단하니까 본인이 직접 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충분하고요. 다만 혹시라도 내가 살고 있는 지역과 먼 지방법원에서 압류 결정이 내려졌다. 그럴 경우에는 우편으로 신청을 할 수도 있긴 하는데 우편 신청은 아무래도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왜냐? 서류를 다 미리 발급해서 정확하게 첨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 이런 경우라면 그 법원 앞에 있는 법무사 사무실 등을 통해서 압류해지 신청을 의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하겠네요. 네, 이번 시간에는 압류해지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이 내용만 정확하게 숙지하신다면 압류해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신청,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